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칠일 밤새 한방눈이 내렸어요. <laughs> 제 머리 보세요. <laughs> 예, 급하게 머리 감고 나오느라 부시시합니다. 그렇지만 이 아름다운 장면을 정말 기록하지 않을 수 없어서 제가 지금 무장하고, 예, 이렇게 무장하고 장갑도 끼고 밖으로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. 너무 멋있어요. 나가보실까요? 네. 따라랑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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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웬일입니까? 밤새 내린 함박눈이, 와, 와, 저 지금 계단 내려가고 있어요. 어, 너무, 너무. 와, 이게 무슨 이런 일이, 음. 와, 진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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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와, 너무 놀라서 카메라도 기울어지네요. 자, 일단 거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우와. <laughs> Can you believe that? <laughs> 네네네. 아우, 너무, 너무 멋있어서요. 제가 이 눈을 한번 밟아보겠습니다. 네. 예. 아이고, 내복이 나오네요. 큰일 났다. 음. 우와. 우와. 이 깊이를 보이시나요? 예, 조금 안 와닿네요. 다시. 자. 우와. 제가 지금 치마를 입어서, 네네, 느낌이 좀 안 오시죠? 네네. 예, 아우, 빨간 내복 어떡해. 와, 진짜 어메이징 합니다, 진짜. 아니, 눈이 와도 어떻게 이렇게 많이 올 수 있을까요? 네네. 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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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 너, 눈이 너무 많이 왔어요. 네네. 네, 저희 이웃집 아저씨하고 인사 중입니다. 와, 이게, 와, 이거, 와, 와, 와. 네, 저희 학원 앞에 있는 뽀빠이 갈비인데요. 맛집입니다. 네, 군산 오시면 한번 꼭 들려주세요. 네네. 와, 너무나 멋있습니다. 네, 사람들 한 명도 안 옵니다. 네, 여기가 저희 학원 건물인데요. 네, 지곡동에 소재한 건물입니다. 크크크크. 우와, 진짜 멋지죠? 네네. 제가 디자인하고 지은 건물입니다. 네네. 아, 저는 좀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거든요. 네. 그래서 이 중간에 디귿자로 해서, 어, 이렇게 정원을 냈는데, 예, 어, 공간 활용을 상업적으로 하지 않았다고 처음에는 좀, 예, 비난을 받았으나, 어, 상관없습니다. 예, 이 저희의 공간이 있다는 게 얼마나 소중합니까? 이건 돈으로 살 수 없는 도심 속 공간이죠. 네, 그래서 제가 이 공간을 냈는데 지금도 후회하지 않습니다. 네, 학교처럼 보이려고, 네, 지붕은 저렇게, 예, 어, 트라이앵글. <laughs> 삼각골로 <laughs> 시계를 달았어야 되는데 지금 이십 년째 시계를, 아니 십 년째인가? 지금 십 년째 시계를 못 달고 있습니다. 네네네. 아, 아쉽네요. 네네. 꼭 학교 같죠. 네. 학교 같은 건물을 짓고 싶었거든요. 크크크크크크. 네네. 일 층에는 카페가 있고요. 이름도 에이비씨입니다. 네네. 학원 건물답게 일 층 건물에도 네, 에이비씨 카페가 있습니다. 에이비씨 means that Amazing Big Cup이라는 뜻이랍니다. 네네. 프랜차이즈입니다. 네. 제가 창설한 건 아니고요. <laughs> 군산 토종 브랜드입니다. 네. 앞집에 있는 우리 필리핀 언니가 막 떠들고 계시네요. 네. 아, 저는 뭐 다른 거 없고요. 오늘 <laughs> Hello. 오늘 저희 지역 군산에 있는 지곡동, 네네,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, 네, 제가 이렇게, 네, 보여드립니다. 음, 군산에 있는 그냥 소박한 동네입니다. 네. 근데 이 여기 엄청 맛집이고요. 여름이면 뭐 줄 서서 먹고요. 여기는 항상 오고요. 저기 있는, 예, 예. 동네 좀 보여드릴까요? 네. 저 여기는 제 학원이고요. 크크크크. 자, 여기 옆집은 이제 바이크 집인데, 네네. 어, 너무너무 아저씨가 멋지십니다. 그림도 그리시고, 예. 부인께서는 이 층에, 어, 미장원. <laughs> 뭘 되게 잘하십니다. 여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우리 지인 집인데요. 이웃이죠. 예. 어, 사진관과, 어, 아뜰리에, 그 도자기 아뜰리에를 같이 겸하고 계신 분이십니다. 집도 남다르죠. 원래 레스토랑이었는데, 예, 멋있죠? 네. 자, 여기는 옥류관이라는 곳인데 또 냉면으로 끝내주는 집입니다. 네네. 뭐 군산 최고의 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곳입니다. 뽀빠이 어, 냉면과 함께 쌍벽을 이루는 곳이죠. 자미연, 와, 리얼리 맛있는 집입니다. <laughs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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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 몇 센치야? 아, 자를, 자를 들고 나왔어야 되는데. 예, 여기 동아리화로구이 말할 필요가 없는 맛집입니다. 예, 여기는 뭐 지금 이십 년째, 예, 항상 변함없는, 어, 예, 맛을 자랑하고 있고 매니아들이 많습니다. 항상 사람이 많은 곳입니다. 네, 블루문. 아, 죄송한데 여기는 제가 술을 안 마시는 관계로 <laughs> 가보진 않았습니다만, 예, 역사가 오래된, 예, 어, 바입니다. 자, 여기는 삼부자네. 삼부자네는 요즘 장사를 안 하는 것 같던데? 하고 있나? 어, 죄송합니다. 여기 사시미. 와, 이거 맛있습니다. 네네네. 사시미 너무 맛있고요. 아, 벌써 제가 군침을. 네, 제, 제 단골입니다. 어, 생선탕 하루에 전문인데요. 네, 손님 들어오면 여기 제가 잘 모시고 있습니다. 네네네. 여기는 카페다라고 제 지인이 하고 계십니다. 저랑 같이 문화활동하시는 예예 그 동문이십니다. 예, 글 쓰시는 분이신데 원룸도 운영하고 계시고요. 네네. 또 없나? 군산도시락. 예, 너무 맛있었는데 예, 코로나 때문에 예, 장사가 안 되셔서 문을 닫으셨습니다. 저기 보이는 저 세븐일레븐은 예, 정말 이 동네에 정말 독보적인 <laughs> 이곳 완룸촌 청년들에게 꼭 필요한 곳이죠. 네, 이상 여기 저희 지곡동 동네에 <laughs> 구경시켜드렸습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네, 이천이십일 년 아, 또 우울했던 이천이십 년 보내고 이천이십일 년 이렇게 새하얀 눈이 내리니까 아, 어떤 사람들은 이 눈이 또 굉장히 불편할 수 있, 있죠. 오늘 저희 동네에서의 이 눈은 저에게는 꼭 축복의 예, 어떤 선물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네네. 자, 여러분 어떠셨어요? 저희 동네 아, 뭐 왜 이렇게 사자머리 같냐? <laughs> 자, 어때요 여러분? 저희 동네 어떠셨어요? 꽤 정겨운 동네죠? 네, 여러분 군산 오시면 볼거리도 많고 참 정겨운 도시거든요. 저는 이 그 정겨운 도시에 또 더욱더 정겨운 이 마을에 살고 있습니다. 뭐 행복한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도 오늘 이 눈 오는 이 아름다운 날에 행복하시고요. 즐겁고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. 저도 여러분과 함께 항상 행복하겠습니다. Have a happy new year. Bye. 아유, 난 이제 눈 치우러 가야지. 이 많은 눈을 어떻게 치우지? 해봐야지 뭐. <laughs>